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메뉴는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4 마리 준비했습니다. 푸가 원래 이거 자메이카 한 마리나 많이 먹어야 두 마리인데 오늘 왜 이렇게 양이 많이 준비했냐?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많이 준비한 거야. 반 마리나 어머니 드렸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아 요거는 또 이제 밥인 줄 아실 분들 계실 텐데 치킨 입니다 This is uh, pickled radish, y 리아 o k a 오케이, 어, 오케이. 아, 자메이카. <laughs> 음. 아 얼마만이야. 역시 자메이카 확실하네. 달찌는 소리들이다. 천천히 먹어요. 음. 매콤하이 확실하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치박입니다아 니가 그 치킨 좀 어? 먹, 먹을 줄 안다고 형한테 도전하겠다 했던 걔냐? 어, 예 맞습니다 형님 음, 어, 어디 사는 몇 살이야? 우리 저기 어 치킨 좀 먹을 줄 안다는 치박이 저는 전주 사는 27살입니다 어 전주 사는 27살? 예치박이는주 음, 콘텐츠가 뭐야? 저는 치킨을 주로 먹습니다 아 그렇게 기계처럼 얘기하는 거야? 니가 무슨 빅스비야? <laughs> 이 친구가 제 영상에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았어요. 뭐, 다른 유튜버분들, 신생 유튜버분들도 댓글을 굉장히 많이 달았는데, 꾸준히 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채널을 한번 들어가 봤어. 옛날에 한 3개월 전인가? 형이 처음 가서 봤던 게한 3개월 됐을 거야. 네, 근데 처음 가서 봤는데, 그때 구독자가 100명이 조금 안될 때야. 워낙에 이제 먹방 유튜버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잘 되면 이제 또, 또 떠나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니까, 많이 하니까. 그렇게 하다가 이제 꾸준히 와갖고 이제 댓글 달길래 힘내라고. 내가 뭐 그렇게 도움이 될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가 먼저 해, 걸어온 길이 있으니까. 어, 열심히, 어, 아, 좋은 모습 좋습니다. 댓글 한번 달고, 제가 한번 연락을 한번 취했어요. 왜냐면 너무 열심히 해. 영상이, 어, 꾸준히 업로드가 되고, 생긴 거는 이렇게 뭐, 어? 동네 저기 깡패 생겼는데, 어, 그냥 순둥이야, 양이야, 양. 예의도 굉장히 바르고, 애가 또, 제가 또 사람 잘 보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뭐 이렇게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구독자가 좀 너무 많이 안 늘고 있고 왜 우리가 맛있는 음식도 먹어봐야 알잖아요. 내가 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내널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어 집박이라는 친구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한번또 연락을 먼저 하게 됐어요. 저는 원래 이렇게 합동방송을 주로 하는 놈도 아니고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을 보면 원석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바람이 좀 있었어. 먹방이 네. 지금 채널 주콘텐츠좀 얘기를 해주고 구독자 몇 명이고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됐고 이런 거좀 얘기 좀 해줘요. 네, 저는 체크인을 주로 먹방을 하고 있고요. 음. 구독자는 지금 2천 명. 어 그래도 많이 늘었네. 그 우리 채널 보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하잖아요, 느낌이. 먹는 것도 한식도 이렇게 잘 먹다가 김치찌개, 계란말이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식도 아주 맛있게 먹고 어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여러분들 가서서. 구독하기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 댓글 같은 것도 좀 많이 응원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기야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거든요. 자, 먹자 배고프다 네. 배고프다야 어 네. 뭐 여기가 어디서 왔어 먼저 네. 나번먹기 응. 맛있어. 자메이카가. 이런 구이 당류 중에서는 1등이야네 최고예요. 음. 콜라고 밑에 따라왔어. 네. 음. 해주는 거야? 아네 채널에서 하는 거? 야형 따라해 어떻게 하는 거야? 한입 먹고, 아네 시그니처에게 한입 먹고, 아, 네 시그니처야, <laughs> 먹고. 아, 그런 거 약간 인위적이고 괜찮네. 어 그런 리 액션. 오늘은 또 치박이 위주로 가겠습니다. <laughs> 같이 해, 형이랑 어디 가는 거야? 嗯，你说这不累呢？嗯。 얼굴 동안이야. 아, 그렇습니까. 음. 그냥 형한 스물 한둘 셋으로 봤거든 너를. 아. 형도 실제로 보니까 형나형 내일머리 마음이야. 아. 실제 보니까 그렇게 보이니? 아무 더 젊어 보이는데. 아 그래? <laughs> 사실생활 잘하네. 왜안 먹어? 아, 예, 이 안목. 아얘이세 예의가 있는 애네. <laughs> 이게 세 개랑서 애매하잖아. 음 이렇게 하자. 네. 이렇게 남자면 응. 제가 썸네일 촬영할 때 하나를 먹거든요. 었 그렇다고 해서 제가 손님이니까 두 개를 먹는 건 맞는데 우리 시청자들이 네. 그런 게 어딨냐? 네. 공평하게 가라. 그런 부분에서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가위가 네. 해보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예 남자한 주먹 주먹이다. 예안 예. 예. 내면 못 먹어 가위바위보오 새끼 남자신데. 남자네. <laughs> 안 내면 못 먹어, 가이바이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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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너, 너 줄라고. 너 남자라서 형이 너못낼것 네. 같더라고. 먹어, 먹어. 형, 괜찮아. 어? 어, 남자네. 음. 감메카는 네. 한 사람 딱딱 다섯 조각이 맛있다. 다섯 조각. 음. 음. 네 조각 먹으면 약간 모자라. 근데 음. 다섯 조각 배부르지는 않아 다섯 조각 먹는다 근데 물려 여섯 조각부터 물려. 감메카의 법칙이야. 감메칸 그래. 무서. 이 친구는. 한 마리 네 조각이 사실은 딱 좋아 간식으로 먹기 딱 좋아 이거 밥은 안돼 먹고 집에 갈때 해장국이나 그런 거 먹고 와요 네 <laughs> 천천히 먹어 천천히. 비관해. 아... 맛있게 먹었어? 예, 형님. 잘 먹었어. 다행이야. 귀엽고 예, 참저 사람 좋아요. 착하고 음식도 맛있게 먹고 제일 중요한 거는 굉장히 노력해요. 여러분들이 우리 치박이를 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채널 이름이 정확하게 치박이입니다. 치박이. 진짜 이 친구 열심히 한다. 어, 진짜 맛있게 먹고 진짜 내 맘에 들게 어, 방송한다 그렇게 생각 드시면 구독 한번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는데요. 후 어, 형님이 먼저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있도록 하겠고요. 왜 이렇게 떨어? <laughs> 조심 잃지 않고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laughs> 예. 여러분 치박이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세요. 녹화는 여기까지. 彪。